절대로 부활이 있다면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헌신은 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다면 하나님은 영원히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상급이 있고 분명히 영원한 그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이 헌신이 헛수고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흔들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십팔 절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그러므로 우리의 헌신은 헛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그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제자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모든 것이 정말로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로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로 죽어야만, 나를 내려놔야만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여전히 내 중심이잖아요. 어, 내가 주인 노릇하고 뭔가 어, 어, 뭔가 이게 에, 그리스도가 목표가 아니고요. 뭔가 다른 거에 우리가 동기를 갖고 있다면 우리는 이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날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증인이 돼야 돼요, 우리는요. 그때 부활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저는 이십일 년 동안 전도하면서 많은 역사들을 체험했거든요. 그거 다 말씀드릴 수 없어요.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선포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저는 많이 봤거든요. 우리가 복음을 말하지 않는다면, 이 부활을 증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많은 역사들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부활의 증인으로 서시고 내일 캠프가 있는데 캠프에도 참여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래서 그 현장에 일어나는 이 부활의 능력들을 체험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은 어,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게 성령의 역사더라고요. 성부 하나님도 중요하고 성자 그리스도도 중요하지만 성령의 역사는 너무 중요하다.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가 말씀을 대언했더니 큰 군대가 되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나 움직이지 못하는 군대라. 근데 생기를 불어넣는 걸 대언했더니 생기가 들어가니까 움직이는 살아있는 군대가 됐다 그랬어요. 우리가 많은 걸 알아도, 굉장한 우리가 언약을 붙잡아도 또 복음을 깨달았다 할지라도 성령의 인도를 안 받으면 사실은요, 그게 체험되지 않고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 보니까 왜 모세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나?
여러분, 모세 얼굴에 수건으로 가렸잖아요. 왜 가렸을까요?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망할까 봐. 모세가 얼굴이 막 광채가 비치는데 금방 없어지니까 많은 백성들이 실망할까 봐 수건으로 가리게 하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율법의 영광은 한시적이에요. 한, 한시적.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잘 아시죠? 율법의 기능 아시죠? 율법 기능. 율법의 기능이 뭐죠? 예수께로 인도하는 거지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는 없죠. 율법의 기능이 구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거는 율법은 지킬 수 없어요. 인간이 어떻게 율법을 다 낱낱이 지킬 수 있습니까? 하나를 범해도 다 범한 것 같다 그랬거든요. 야고보서, 야고보서에 보니까. 율법을 받은 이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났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리게, 수건으로 가리게 했다 그 말이에요. 왜냐? 곧 광채가 없어지니까. 율법은 그와 같다 그 말이에요. 율법 자체는 구원이 있다 없다? 없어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만나야 그게 영원한 것이지 율법 자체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한시적이고요. 그 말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거는 죽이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 육 절 보세요. 육 절. 율법의 그 하반절에 보면 율법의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율법은 죽이는 거라는 겁니다. 율법은. 율법 자체에 구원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지만 우리 내 힘으로 지키려고 하면 한계가 반드시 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 십자가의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 이 언약, 여러분이 애쓰고 힘쓴다 그게 지켜집니까? 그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성령이 도우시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지금. 근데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십사 절 보세요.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완고해서 구약을 읽을 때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니 그랬잖아요. 그 수건이 벗겨질 때는 언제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다시 말하면 지금도 예수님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요, 성경 말씀을 지키려고 그래요. 지키려고.
말이 되는지 모르겠, 모르겠는데 지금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고 힘씁니다. 하나님 말씀은 도덕적 윤리적인 말씀이 아니거든. 하나님 말씀은요. 근데 에, 지금도 성경을 도덕적 윤리적으로 지키면 되는 줄 알고 지키려고 애를 써요. 반드시 한계 와요. 지킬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런 의미입니다. 수건을 썼다란 말은 그 광채가 오래가지 못한다. 율법 자체는 구원이 없고 율법의 영광은 한시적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 힘으로는. 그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복음을 정말 어, 우리가 깨달았다 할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 할지라도 뭔가 우리 힘으로 이 복음대로 살려고 하면 한계 온다는 사실이에요. 한계. 예수가 그리스도다. 여러분, 그러면 모든 문제 해결자다. 그래, 모든 문제 해결자니까 어? 다 맡기자. 내가 맡기고 뭔가 모든 문제 해결자니까 내가 열심을 내고, 여전히 한계가 온다 그 말이에요. 복음을 깨달았다 할지라도. 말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가 없이 우리가 어, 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한다면 한다면 반드시 한계 옵니다. 여기 보니까 죽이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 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려고 한다면 여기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반드시 죽이는 것이다. 그래서 그, 그 기독교 방송 이렇게 들어보면 가만히 들어보니까 아, 말씀들 잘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잘 하시는지. 제스처도 잘 쓰고 말도 잘하고. 저는 지난주에 그 한 학교에 갔는데 설교 마치고 딱 내려오니까 여러분들이 막 그러더래요. 아, 저 목사님 대전 본토, 본토백인가 보다. 충청도 멍청도인가 보다. 막 장로님들도 그러고요. 왜? 왜 이렇게 말이 느리냐? 경상도는 빠르잖아요, 또. 그래서 제가 또 한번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 설교를 들어봤더니 엄청 답답하더라고. 이렇게. 예? 이제 한참 하다 보면 좀 빨라지는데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보니까 아이고 답답해. 좀 답답하더라고, 제 설교가요. 음? 설교들을 너무너무 잘하시더라고, 목사님들이. 근데 전부 열심히 해라, 막 말씀대로 살자, 막 노력하자, 어? 하나님이 우리와 어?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전부 윤리 도덕적으로 성경 말씀대로 우리가 노력해서 지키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깨달았다 할지라도 우리 복음, 우리가 우리 힘으로 전도할 수 있고 복음을 누릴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지금도 우리는요, 이 성경 말씀을, 복음을 갖고도 성경 말씀을 여전히 지키려고 그래요. 지키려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도덕윤리적으로 살려고 몸부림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반드시 한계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수건이 안 벗겨진 거야. 안 벗겨짐, 수건이 안 벗겨짐. 수건이 안 벗겨진 거야, 아직도. 복음을 못 누린다 그 말이에요. 수건이 안 벗겨졌다는 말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단 말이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없단 말입니다. 수건으로 가렸단 말은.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했거든요. 그 왜냐? 곧 그 광채가 없어질 거니까, 실망할 것 같으니까 가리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수건은 언제 없어진다 그랬죠? 수건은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수건이 없어지는데, 우리가 먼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복음을 정말로 누리려면 성경 말씀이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진짜 이루어지길 원한다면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성령, 이 성령이 함께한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아는 성도에게 성령이 분명히 와 계십니다. 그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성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은 여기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성령은 살리시는 분이시다.
성령은 살리시는 분이시다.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가 말씀 대언했을 때 군대 모양은 갖추었지만 움직이질 못했어요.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 비로소 움직이는 막강한 군대가 되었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언약만 붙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성령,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있는 군대와 같은 그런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두 번째로 성령은 어떤 분이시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저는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어떻게 이걸 전달할까? 이게 쉬운 말씀은 아닌데 어쨌든 이게 성령의 역사가 너무 중요하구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금 마음이 와닿는지 몰라도 저는요, 특별하게 아, 그리스도도 중요하고 성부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굉장한 언약을 붙잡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다고 되는 일이 아니구나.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구나. 이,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구나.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가 없구나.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살리는 것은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려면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세 번째로 성령은 어떤 분이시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신 분인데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삼 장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잠깐만요. 십칠 절이네, 십칠 절. 죄송합니다. 십칠 절. 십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성령의 인도받는 성도는 자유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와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요셉이 그랬다니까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령의 역사 속에 있는 성도는 자유합니다. 그 어떤 것에도 구속되지 않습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가 없다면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예요. 늘 무엇인가에 묶여 살아요. 근데 성령 역사 속에 있다면 우리는 자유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요한복음 십육 장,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랬죠? 십육 장 여기 칠 절에 보니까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니라. 왜요? 예수님이 떠나는 게 유익해요. 왜냐? 성령이 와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성령이 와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 떠나는 게 유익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있는 제자들은 계속 같이 있기를 원하겠죠. 그러나 예수님 말씀에서 떠나는 게 유익이다. 왜? 성령은 모두에게 함께 계시고 사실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고 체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까 성령이 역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성령이 역사할 때 십팔 절 보세요. 십팔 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이 능력과 이거는 금방 없어질 그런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지속될 거라는 거죠. 그 능력은. 율법을 받을 때 모세가 광채가 났잖아요. 그거는 금방 없어져요. 그러나 성령의 인도받는 성도는 결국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한계가 없어진다 그 말이에요. 우리에게 자꾸 한계가 옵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해서 그렇다. 그래서 결론인데요. 결론. 저는 기도가 너무 중요하다. 이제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아무리 복음을 깨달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 없이는, 기도 없이는 우리가 반드시 한계가 오게 돼 있어요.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려다가 우리는 또 다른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도가 필요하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요, 반드시 한계가 온다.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다. 제대로 체험할 수 없다. 근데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역사 속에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그 영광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이게 이 영광이 지속될 줄로 믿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리고 두 번째, 성령의 여러분 인도를 받으려면 현장에서 증인으로 서야 돼요. 현장. 성령이 언제 가장 역사하느냐? 현장에서 증인으로 설 때. 사단과의 최고의 싸움이 전도거든요. 그때 성령은 가장 강하게 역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전도할 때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고 부활의 증인으로 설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이 이 두 가지를 제대로 되어질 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는 체험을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증거될 줄로 믿습니다. 보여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성령의 역사가 너무 중요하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하지 않으면, 성령 역사 없이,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살려고 하면 이게 저주란 말이에요. 이게 죽는 길이에요. 이게. 우리가 복음을 가졌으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기도 없다 그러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거는 반드시 한계 와요. 복음 가졌어도 그래요. 이제 하도 복음을 많이 들었어요. 십자가 복음 많이 들었어요. 뭐 나를 내려놓는다 그러면서도 실제 우리가 기도 안 하거든요. 실제 현장에 안 나가거든요. 그러면 그게 전부 지식으로 끝나요. 결국 한계 와요. 결국엔 힘 빠지는 날이 온다니까. 그 영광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 얘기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라. 성령의 역사가 중요하다. 성부 하나님도 중요하고 성자 그리스도도 중요하지만 이 성령의 역사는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왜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삶 속에 실제 체험하는, 체험하게끔 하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의 여러분이 이 역사 속에 있어야 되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고? 결론. 어떻게 된다고요? 기도하셔요. 기도. 기도 없이는요, 전부 지식이에요. 지식. 반드시 한계 와버려요. 언젠간 힘 빠져요. 그 광채 금방 없어져요. 복음, 복음 어느 날 또 반복으로 들려져요. 십자가의 복음 또 그게 또 다른 지식이 돼요. 또 반복으로 또 들려져요. 그게 맨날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로 기도한다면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을 여러분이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능력을 실제 체험해라. 아멘도 안 하시네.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에스겔서 삼십칠 장. 어, 구 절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천이백십 페이지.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런 이제 내용인데요. 구 절 십 절. 여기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좀 깁니다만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여기서 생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 성령, 성령. 성령 빠진 성도의 삶은 황폐해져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한계 옵니다. 그 성령의 인도 없이, 기도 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복음을 누리려고 하면 반드시 어떻게 해요? 그게 죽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게 결국 그게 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세요. 새벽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세요. 시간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증인으로서는 현장이 필요합니다. 그때 성령은 강하게 역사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해됐습니까? 더 이상 설명을 못하겠어요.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한번 통성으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내 삶 속에 사실적으로 정말 이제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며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오늘 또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